1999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 inverse AP가 대각행렬이 되도록 적당한 정식 행렬 P를 사용해서 바로 이 행렬 A를 대각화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대각화를 하려면 우리가 이 P를 구해줘야 되는데 이 P는 어떻게 구하나요? 바로 람다 I-A로 이 determinant 값을 계산해줘서 바로 우리는 이 람다를 찾아주고 람다에 이 대응하는 각각의 고유 벡터를 나열해주면 우리가 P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제가 말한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우리 처음에 람다 I-A를 우리가 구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람다 I-A를 하면 람다 더하기 5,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9, 그리고 여기는 6, 그리고 람다 마이너스 10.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는 이것의 determinant 값을 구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determinant, 자, 요거는 그냥 여기 들어가는 건데 생략할게요. determinant 값은 그러면 람다 플러스 5에다가 람다 마이너스 10, 거기다가 6, 9, 54에다가 마이너스 붙어 있는데 여기 마이너스가 또 붙으니까 플러스 54가 되겠죠. 그러면 플러스 54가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0. 자, 그러면 계산해주면 람다 제곱하고 이 부분은 5람다하고 마이너스 10람다니까 마이너스 5람다죠. 마이너스 5람다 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50이니까 4만 남겠죠. 더하기 4는 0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어서 우리는 람다의 값이 1과 4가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람다가 1일 때 보면 여기에 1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 여기는 6이 들어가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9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6 마이너스 9, 6 마이너스 9 똑같으니까 하나 사라지게 되고 바로 여기는 2와 마이너스 3, 0, 0 이렇게 간단하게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2, 마이너스 3, 0, 0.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우린 첫째 열만 봐주도록 할게요. 자, 첫째 열을 보면 2x는 3y가 되죠. 왜냐하면 여기 그냥 제가 xy로 둔 건데 여기 2x 마이너스 3y가 바로 0이 돼야 되니까요. 3y를 우변으로 그냥 넘겨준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y는 t라고 우리가 치환을 해줄 거예요. 그리고 t는 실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t로 묶어주도록 할 겁니다. T로 이렇게 묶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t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y는 t니까 여기에 t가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x는 무슨 t로 나타내지나요? 2로 양변으로 나타주면 바로 x는 2분의 3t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t로 표현하면 여기 2분의 3이 들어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2분의 3. 자, 그리고 y는 t니까 그냥 t에 관해서 y는 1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이제 고유 벡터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우리 편의상 2를 곱해줘서 여기 그냥 2, 3, 3, 2 이렇게 두도록 할게요. 2를 곱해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3, 2. 자, 이렇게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이번에는 바로 람다가 아까 4일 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다 4일 때 보면 여기는 9, 마이너스 9, 그리고 6, 마이너스 6이 되죠. 자, 그러면 여기도 똑같으니까 사라지게 되고 여기는 1과 마이너스 1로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행렬이 어떻게 되냐면 1, 마 1, 0, 0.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우리는 마찬가지로 여기는 x, 여기는 y로 두면 x 마이너스 y가 0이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x는 y가 되고 만약에 y는 우리가 t라고 하면 x도 t라고 되므로 t에다가 1, 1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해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는 바로 t, 1, 1. 자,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구해줬죠. 자, 이 두 가지를 구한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것을 그 행렬로 나타내면 되겠죠. 3, 2, 1, 1. 자, 이렇게 되고 이게 바로 이제 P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P 이해되시죠? 자, P는 이것이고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D는 어떻게 구합니까? D는 우리가 P를 이렇게 나타냈을 때 바로 고유값들을 순서 맞춰줘서 하면 되겠죠. 지금 요거는 람다가 1일 때이기 때문에 바로 D는 어떻게 되냐면 람다가 1일 때니까 람다 여기에 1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오는 게 람다가 4일 때잖아요. 두 번째 순서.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에 4가 오고 바로 0, 0. 자, 그래서 P는 이렇게 그리고 D는 1, 0, 0, 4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